먼저 오늘 배울 내용인 세종어제 훈민정음에 대해서 한글학회 회장도 하시고 중세국어 연구를 오랫동안 하신 충남대학교 김창균 교수님이 읽어주시는 것을 한번 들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읽으실 때 저와는 다르게 성조까지 모두 읽어주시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세종어제의 훈민정음 나라스 말쌈이 둥귀의 다르아 문자와로 서로 삼았디 아니할사이 이런 전차로 어린 바익성이 니르고저 홀바이 이셔도 마참 나의 저희 뜻을 실어 펴디 못할 놈이 하니라. 나의 이를 위하여 어여스피 너겨 사이로 28자랄 마인가노니 사람마다 하여 수비니겨 날로 숨의 변한 커이 하고자 할 사람이니라.
어떤가요? 잘 들었나요? 지금 이렇게 읽는 것과 다른 것도 참 많죠? 예전에는 이 정도로 발음이 되었다는 것을 참고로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 구절 한 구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1차 고사 시험 문제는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세종어제 훈민정음 중심으로 출제를 하였으니까 오늘 한 내용 잘 정리해 두시고요. 이제까지 우리가 배운 내용이 교육과정 넘어서 한 것이 아니라 이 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한 것이죠. 오늘 수업이 중요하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줄입니다. 세종어제 훈민정음. 이것을 해석하면 세종이 훈민정음을 직접 만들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간단하게 체크해야 할 것은 이 세종이란 말입니다. 이 세종이란 말은 묘호, 다시 말하면 시호입니다. 이 시호라는 것은 한 왕이나 황제가 죽으면 그 사람이 한 일을 바탕으로 좋은 일을 한 사람은 좋은 일을 많이 했다는 뜻을 담은 시호로, 나쁜 일을 한 사람은 나쁜 일을 많이 했다는 뜻을 담은 시호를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여기 세종이 나와 있으니 이 글은 자신이 썼지만 이 제목을 자신이 붙인 걸까요? 아니겠죠. 세종이란 단어로 아마도 이 제목은 신하들이 나중에 붙인 이름일 것으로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나랏말싸미에서 여러분들 배웠던 내용이 많이 나왔죠. 나랏에서 이 시옷은 관형격 조사, 말싸미에서 이는 주격 조사였죠. 이해가 안 되는 학생은 전에 7차시의 문법 내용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둥귀에 달아, 둥귀, 이것은 어떻게 표기한 것이었죠? 그렇습니다. 동국정운식으로 표기한 것이었죠. 이 동국정운식 표기법은 3차시에 나와 있습니다. 최대한 중국의 원음과 같게 둥객이라고 한 것이겠죠.
또 한 가지는 둥귀개라고 한 게 아니라 둥귀에라고 적었죠. 어떻게 적기? 끊어 적기입니다. 이렇게 한자가 앞에 나오고 이렇게 뒤에 한자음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조사가 나오면, 특히 모음으로 된 조사가 나오면 끊어적기를 합니다. 여기서 봐야 할 것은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에라는 조사입니다. 에는 비교 부사격 조사로 지금의 뭐뭐와 다르다 할 때 사용되죠. 이것은 앞에 둥귀이라는 말이 기준이라는 부사격 조사이죠. 그 다음 달아입니다. 이것도 처음 볼 텐데요. 이상하게 한자음을 적은 것도 아닌데 이어적기가 아니고 끊어적기가 되어 있죠. 이것은 현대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서는 이것을 르 불규칙이라고 하는데요. 다르다에서 어간 다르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붙으면 이렇게 아무 변화 없이 다르고가 되죠. 그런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붙으면 달라집니다. 다르아가 아닌 갑자기 달라가 돼버리죠. 이것은 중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현재 불규칙 활용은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고 대체적으로 중세 때 규칙이면 규칙으로, 불규칙이면 불규칙으로 대응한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세 때는 다라다였는데 어간 다라에 여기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붙게 되면 갑자기 다라가 달 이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달 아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달 이응으로 변할 때 여기 이응에 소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어적기가 되지 않았다는 말도 있는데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어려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정리하면 달하다에서 어간 다라는 모음어미를 만나면 달 이응으로 불규칙적으로 활용한다고 여기 나와 있는 현대국어 예시와 함께 정리하시면 좀 더 쉬워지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네요. 말쌈은 중세에는 그냥 일반적인 모든 말에 대해 쓰는데 현대에서는 말씀을 남의 말을 높이는 말이죠. 모든 말을 높임말로 한정했으니까 의미의 축소가 되는 것입니다.